야, 임재준 살아있어서 임재준 자폭한다.
왜? <laughs>
6,
어,
감동적인데?
5, 4, 3, 2.
안 돼! 안 돼! 안 돼! 너 의심돼. 아.
잡았다 이 자식. 아, 까비.
Hey, it's me, Mario.
야, 우리 이것도 제물로 바치러 가자.
다스케테 꾸레요.
아, 야, 제물로 바칠게.
다스케테 꾸레요.
어, 어디야?
여기 길 없어.
잠깐만, 여기 있다.
오, 잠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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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만. 이건 아니지. 이건 아니지. 이건 아니지.
오케이, 됐다. 가자.
우선 가지지 못할 거면 다 부셔버리겠어. 으아! 아, 뭐야, 이건.
아, 씨발.
야, 우리 여기로 가자.
우리 조선식 퇴마 스타일로 가보자.
이쪽 하는 게 나아.
1층. 우리 조선식 퇴마 스타일. 잠깐만.
나이스. 나이스.
내가,
맞아, 그래. 아이, 몰라, 내비둬봐.
어,
씨발, 그거 왜 깨?
야, 재훈이 넣어둘게.
아, 샹.
어이!
좋게.
얼마 날아간 거야, 우리 친구?
야, 너 이리 와. 너 그냥 내 바닥에 던져버리라니까.
<laughs>
그거 올라오지 않아?
이
야, 넣어봐, 이 상태로.
그럴까? <laughs>
어. 아니, 니한테 넣어라. 아니, 미친놈 아니야.
가져와, 마음대로.
어!
잘 됐다.
아니, 내가 가져올게.
개새끼, 진짜. 아, 그만하라고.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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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
쟤 뭐하냐?
어?
<laughs> 어, 뭐야?
어이, 살려줘, 이.
너 너무 오래 살았어.
어이, 미안하다, 이.
귀여워.
야, 너 스태미나 채우고 있어라.
<laughs> 아파, 아파.
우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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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가.
이렇게 먹자. 이렇게 먹자.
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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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
야, 꺼내줘, 꺼내줘.
아, 미친놈들아. 아니, 야, 40이 달았어.
얘들아, 나 이거.
어, 야, 여기 그거 있다. Chainsaw.
아, 위험하노.
아이, 씨발.
Chainsaw 사마, chainsaw 사마.
아.
야, 여기 재준이 박제돼 있는데?
어디, 어디?
야, 나도 힘 하나 살래.
마음에 안 들었어, 이 새끼.
힘 하나 내 거다.
이거 거리인데, 재준아?
걔 재훈이.
이게 아니라.
어? 아, 그래?
어.
방귀야.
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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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
아, 아.
Wait a minute.
야, 잠깐만, 잠깐만.
지금?
야, 이거 있다.
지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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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
이거다.
<laughs>
씨발. 응.
하, 너 의심돼.
<laughs> 너 의심돼. <laughs>
잘 봤습니다.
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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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.
새끼.
싸가지 새끼.
오.
깡깡깡대.